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임 바로 TABS 전쟁 시뮬레이터. 일단은 캠페인 모드 좀 하면서 게임 좀 익숙해진 다음에 거시기 해보도록 할 건데, 몽둥이맨이 있고요. 방패맨, 헐! 얼굴에 샌즈를 달아놓고 있네요. 맨 앞에 방패맨, 뒤에 창병하고 그 뒤에 몽둥이 네 명. 이 포메이션 어때? 이거 좀 맛있는 것 같은데. 이 화살표 포메이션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 간다! 어! 야, 투창! 야, 한 명 잡고 시작했어. 지렸다. 야, 근데 투창병 뭐하냐? 아, 다시 소환한다. 뭐야. <laughs> 그 사이에 싸움이, 싸움이 끝났어요.
냐?
몽둥이에 stoner가 있고요. 얘 뭐야, 주술사인데? 일단 주술사를 창으로 한번 찔러서 원콤을 내야 될 것 같아. 가운데 얘네가 문제거든? 약간 학익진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가. 어! 야, 형태 좀 아름답지 않습니까? 돈도 딱 맞춰서 썼고. Let's go. 가자! 나의 계획은 틀린 적이 없지. 그렇지! 주술사 한방컷. 그렇지! 나의 계획은 틀린 적이 없단께롱. 빡! 빡! 야, 모든 것이 나의 계획대로였어.
냐?
다음은 뭐야 이거? 방탄복을 입고 있는데? 얘네는 복 같은 걸 들고 있습니다. 모르겠고 이천이백 원 있으니까 맘모스 한 마리 갈게요. Let's go! 부왕! 보여줘! 맘모스! 맘모꾸리! 간다. 두왕! 이거거든. 아, 근데 맘모스가 좀 초록색으로 변했는데? 괜찮아. 넌 할 수 있어. 승리. 약간 테마 대항전을 하는데 각자 오천 원씩 쓰는 걸로 가겠습니다. 오천 원 깔끔하게 맞췄고요. 아, 근데 파머! 하늘을 나는 미친놈이다. 어이, 이거 뭐야 이거. Vulture 같은데 약간 vulture? 가운데 vulture 한 마리 두고요. 아, 근데 이러면 벌써 사천육백 원이야. 미친. 구석기 시대 vs 파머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시작하자마자 맘모스 날아가고요. Vulture, vulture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Vulture vulture 일단 미쳐 날뛰면서 맘모스한테 포션 계속 던지고요. 까마귀 뭐하나요? 까마귀 아무것도 안하고 있습니다. 지금 레드팀 맘모스밖에 안 남았거든요. 맘모스가 캐리해야 돼요. 까마귀 공격, 까마귀 공격. 아, 개같이 발렸습니다. 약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셉니다.
냐?
바이킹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킹은 좀 다르겠지. 어어어. 시작합니다. 일단 vulture 미쳐 날뛰는데, 어 뭐야 이거 얼음 공격 뭐야. 아니 개지렸고요. 까마귀 다 썰렸고 남은 거 vulture 하나. Vulture, vulture 끄는 사람 마지막 한 명 가나연? 어, 무빙. 아, 가버리고 맙니다. 레드팀의 뭐 거의 압승이었죠.
냐?
자, 그러면 만 오천 골드로 싸우는 바이킹 vs 닌자팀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시작하자마자 바이킹하고 미노타우루스 대가리 박는데 화차 엄청난 화력 보여주고요. 드래곤이 불 뿜습니다. 이거 미노타우루스 불 견딜 수 있나요? 그냥 드래곤 공격 다 씹으면서 달립니다. 드래곤 뭐하나요? 드래곤 뭐하나요? 드래곤! 아, 이거 드래곤 정신 나간 것 같죠? 하지만 아직 닌자팀 뒤에 화차 멀쩡히 세 개나 살아있습니다. 아, 화차 공격 다 막혔어요! 아, 하지만 하지만 상대 아직 뒤에 궁수가 남아있고요. 사실상 원거리 간의 싸움이 되는 상황에서 아, 오공 아직 살아있어요. 어? 팀킬 당했습니다. 네. 이거 어떻게 뚫을 건데. 역시 화력의 나라 대한민국답다. 자, 화차의 집중 포화에 다빈스 탱크가 두 개 이미 터져버리고 말았어. 오, 캐논! 명중률도 높아요. 뜸. 와, 아니 캐논 미쳤는데? 이렇게 해서 해적 vs 할로윈 준비 시작! 와, 사신 뭐야? 아니 시작부터 그냥 거의 뭐 양민 학살이에요 지금. 우와, 베어버리기까지. 답이 없습니다. 그냥 스푸키 catapult 화력하며 이렐리아 칼 던지는 거 하며, 아니 이걸 어떻게 이겨? 예? 천개팀 vs 할로윈팀 압도적으로 강력해 보이긴 하는데 뭐 일단은 사람을 모르는 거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천개. 오! 천개 나쁘진 않아요. 야, 천개 나쁘지 않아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칩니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각성했습니다. 천사 세 마리 각성했는데 땅땅땅 사신 잡아버리고, 아, 십육 레케임 한 마리 전사. 하지만 아직 남아있습니다. 십육 레케일 쏘는데 쏘는데 컷! 아, 컷. 아, 정의는 승리한다. 예? 이블. 아, 할로윈은 짭이었다. 할로윈은 가짜 공포. 이제 진짜 공포 오는 거죠. 그러면은 선과 악의 대결. 아, 이거 기대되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마왕 뭐 하는지 좀 봐보자. 마왕 출발. 아, 지금 천사팀은 각성하는데, 어, 봐, 마왕 어디 갔어? 아, 코끼리의 몸속에 들어간 건가? 아, 어, 마왕, 마왕 각성했어요. 마왕 각성. 검으로 베어버립니다. 아, 갔어요. 나머지 마왕, 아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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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내가 아직 빙의해서 열심히 싸우고 있거든. 역시 악은 정의를 이길 수 없다.